안녕하십니까. 즐거운 일이 가득한 주말, 행복 가득한 주말 보내세요. 친구라고 해서 함부로 대해도 된다는 관계는 절대로 아닙니다. 편하다는 것이 곧 함부로 해도 된다는 의미는 아닌 것처럼 친구일수록 서로 예의를 존중이 필요하고 상대를 이해하고 보듬어 주려는 아량이 더 필요한 것이지요. 그런 것들이 빠지게 되면 친구 관계도 멀어지게 됩니다. 하나의 실수로 그 우정에 금이 가기도 합니다. 소중한 인연들 잘 이어가시길 바랍니다. 스쿨존에서는 차를 절대 거북이 운전하시고 안전운전, 양보운전하세요. 여러분, 당신은 최고이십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